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폴리스웜 홀더분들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에서 완벽한 명품 차트 분석, 최신 코인 뉴스, 전략 대응, 타점까지 궁금하신 모든 사항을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폴리스웜은 오늘 마이너스 삼 점 사구 퍼센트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실제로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는 이 비트코인을 필두로 지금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있죠. 일억 육천이백까지 지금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새벽 두 시에 이침식이 시작되면서 지금 빨간불의 코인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그러는 와중에 우리 폴리스웜 코인 같은 경우가 왜 지금 힘을 못 받고 있고 지금 이 연일 하락세를 그리고 있는지 면밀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침식이 시작이 된 후에 여기가 당선인 확정 구간이죠. 그리고 하방 압력을 꾸준하게 받고 있는데 실제로 여기까지가 마지노선이라는 설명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자, 결론을 보시게 되면 제가 세팅해 놓은 이 지표입니다. 지표인데 여기 구간에서 지금 아래 꼬리를 달고 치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여기가 여러분들 마지막 이 지지 라인입니다. 하방 압력을 받고 실제로 이 물량을 이 대왕고래 세력들이 꾸준하게 받아 먹으면서 이제 무조건 펌핑의 구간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설명. 자, 왜냐면 제가 이전 지표도 살펴보시면 다 이 지지와 저항을 받는 라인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각종 이슈, 재료가 반영이 될 때 펌핑이 나오는데 지금 정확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그러니까 이제 몇 거래일선 동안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바닥을 완벽하게 다져 나가고 있는 보유코인 물량이 쌓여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런데 이 윗구간에도 여러분들 굉장히 보유코인이 쌓여 있다라는 건 아직 크게 우리 폴리스웜 홀더분들은 이탈을 많이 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각종 지표를 제가 데이터를 분석을 했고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고 이 펌핑의 구간은 이제 곧 도래가 될 거니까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준비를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지금 뭐 비트코인 트럼프 취임 임박하자 역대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고 지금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시대는 이제 서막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 미국 암호화폐 업계가 비트코인 전략 비축을 통해서 집중 로비까지 할 정도로 여러분들 암호화폐 차례의 행정비축, 행정명령 초안을 전달했다. 이게 각종 규제를 법규를 완화하고는 구간에 있어서 이제 구두가 아닌 실제로 서류화적으로 법적으로 테두리를 바꾸겠다라는 거예요. 친환경, 친코인의 이 트럼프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래서 적어도 우리 폴리스웜 홀더분들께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핵심 정보를 놓치고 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구간 바닥을 완벽하게 다져놨기 때문에 이 정보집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받아보신 홀더분들은 제가 이미 이 목표 가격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자 그리고 기간 거기에 맞물려서 고래들의 수급, 이 상승의 모멘텀까지 자세하게 담아놨고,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 내가 영상을 시청하시는 코인 기본 핵심 정보는 놓치지 않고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폴리스웜 홀더분들 핵심 정보가 궁금하신 모든 분들에게는요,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 대표 직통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이렇게 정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성심성의껏 준비한 이 핵심 정보 자료집 바로 발송해드리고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받아보시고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모든 사항들에 대한 내용에 이해도가 충분히 높게 설명을 해놨고, 아, 요때 펌핑이 나오는구나, 요때 대왕고래의 수급이 체크가 되고 요러한 특징의 모멘텀 때문에 상승을 하겠구나, 제가 자세하게 남겨놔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요 정도는 놓치면 안 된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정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백 퍼센트 여러분들에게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지금 준비하시는 분만이 큰 수익을 꼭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설명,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 영상을 시청하시는 이유가 저는 바로 그런 부분이 아닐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 그날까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트럼프 멜라니아 코인이 벌써 시총이 엄청나게 올라갔죠? 삼십조 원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 말 한마디에 정말 폭등하는 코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트럼프 밈코인 일만 팔천 퍼센트, 십만 원에 자그마치 천팔백만 원의 수익이 나고요. 자, 거기에 덩달아서 백만 원만 투입하셨다라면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 실화입니다. 실화. 정말 단 하루 만에, 단 이틀 만에 이걸 여러분들께서도 미리 알고 선점에 하셨다라면, 정말 일억만 투자하셨다라면 십팔억이 되는 큰 경제자산을 마련하실 수 있는 게 지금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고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책임집니다. 코인 열풍이 전 세계에 시작이 됐죠. 트럼프 코인을 디지털 금시대로 만들겠다라는 발표가 나왔고, 이 말 한마디에 상승률이 일만 팔천 퍼센트, 시총이 자그마치 십삼조, 밈코인이 광풍을 불고 있습니다. 단돈 백만 원이 일억 팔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현 코인 시장, 에이아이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미리 선점할 수 있었더라면 각종 트위터 속보 자동 분석이 가능합니다. 상장임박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고래들의 매집 신호, 인공지능 검색으로 각종 트위터 X, 에스엔에스의 언급을 미리 분석하고, 재테크의 유일한 방법은 자동 매매 검색기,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 선물 이벤트 이월 출시 전 기간 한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다양한 거래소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고 평생 무료 사용이라 너무나도 좋은 이 매매 검색기를 통한 꾸준한 수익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 코인으로 수익 본 분들의 이런 분들은 꼭 필요하십니다. 직장인분들, 코인이 어려우셨던 모든 분들, 고래들의 매집, 목표 가격, 매수 타이밍과 이 매도 타이밍을 통해서 자동 에이아이 검색기 구십오 퍼센트 적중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만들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이 불장시대에 백 퍼센트 무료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 여러분들과 저만의 유일한 소통 창구 비밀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월 출시 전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간 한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비밀 두 글자 남겨주시고 이월 출시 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이 구독 많이 받아가시면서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